오늘 선포하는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죽으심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곳에 어둠이 임하고 휘장이 찢어지고 예수님께서 죽으십니다. 로마 백부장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을 보고 의인이었다고 말합니다. 구경하러 온 무리들도 가슴을 칩니다. 공회 의원 중 한 사람이었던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마포로 싸서 바위를 판 새 무덤에 넣어둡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은 그 시체를 어디에 두었는지를 확인하고 향품과 향유를 준비합니다. 다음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쉼을 갖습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을 굳게 붙잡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본론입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아멘. 제육 시이면 열두 시입니다. 정오인 것입니다. 제구 시는 오후 세 시입니다. 즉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해가 빛을 잃습니다. 가장 밝아야 할 그 시간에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는 것입니다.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세 시간 동안이나 계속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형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두려움에 떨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 찢어지더라. 아멘.
아멘. 그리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분리하는 베일, 벽과 같았습니다. 커튼이었어요. 두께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었고 상당히 컸기 때문에 한 사람이 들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찢는 것이 불가능했어요. 성소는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지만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일 년에 한 번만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성전시대, 제사시대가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옛 언약은 끝나고 새 언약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성전의 휘장이 찢어진 것입니다. 성전시대, 제사시대가 끝이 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휘장이 찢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담력을 얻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짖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내 몸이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교회는 건물입니다. 예배당입니다. 오 년, 십 년마다 수리하고 고쳐야 할 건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의미가 없기 때문에 화려하거나 웅장하게, 웅대하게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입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곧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시대에 솔로몬 성전과 같은 크고 화려하고 웅장한 큰 성전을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도가 곧 성전이기 때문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이 들어가는 곳곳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숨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일곱 번 말씀하셨습니다. 가상칠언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누가복음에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또 요한복음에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일곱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두 번째, 백부장 무리 여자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아멘. 십자가 형을 총관리하고 책임을 맡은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정녕 의인이었도다라고 말합니다. 이 백부장은 그동안 수차례 십자가형을 집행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같은 분은 처음 보게 된 것입니다.
이 백부장이 생각할 때에 처음에는 예수님을 보면서 잘못한 종교 지도자구나, 그래서 십자가형을 받는구나, 죄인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또 시간이 지나 어둠이 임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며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인 로마 백부장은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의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아멘. 구경하였던 무리들이 모든 것을 보고 가슴을 쳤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후회하며 후회하며 가슴을 쳤습니다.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돌아갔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그곳에는 예수님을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다 멀리 서서 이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처형 장면을 본 것입니다. 가까이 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계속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이들이 누구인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막달라인 마리아, 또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 그 외에 다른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소유들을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사역을 지금까지 섬겨왔던 것입니다. 갈릴리로부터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랐던 것입니다. 나중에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기까지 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이 자리에 없습니다. 다 도망갔어요. 그러나 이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신앙이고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끝까지 예수님 곁을 떠나지 마시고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로 오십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참여하지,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아멘.
아멘. 요셉이라고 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 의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른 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찬성하지 않았던 자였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성경은 기록하기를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선하고 의로운 자였습니다. 유대인이었고 아리마대 지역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리마대 지역은 라마다임 소빔이라고 하는 선지자 사무엘의 고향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이 절로 오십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를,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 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아멘.
아멘. 요셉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함입니다. 산헤드린 의원이 로마 총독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빌라도는 놀랐을 것입니다. 그들의 요구대로 십자가형을 내렸는데 그들 중에 한 사람 이 요셉이 와서 장례를 치르기 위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체를 받아서 세마포로 쌉니다. 바위를 판 새 무덤에 넣어두었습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안식일이므로 안식일을 지낸 후 장례를 치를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와 같은 요셉의 행동은 생명을 건 행동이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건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산헤드린 의회 의원직을 박탈당해도 상관없고 내가 가진 것들을 모두 잃어도 상관없다 라는 모든 것을 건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서 이와 같은 신앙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생명을 다해, 온 마음 다해, 온 힘 다해 모든 것을 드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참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로 오십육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아멘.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은 이 모든 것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갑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어디 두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과 같이 이들 역시 향품과 향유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계명을 따라서 안식일을 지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말씀 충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말씀은 우리 영혼의 양식입니다. 말씀이 우리 영혼에 충만할 때 우리의 몸과 마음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은 사단을 공격하는 무기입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대적, 너희를 피하리라. 어떻게 대적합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적해야 마귀는 도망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두 번째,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믿을 때에 응답과 증거가 나타납니다. 불신앙과 염려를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으십시오. 염려가 되고 불안하다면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약속, 말씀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염려가 되고 불안이 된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말씀을 믿을 때에 귀신이 쫓겨나가고 오래된 병이 고침을 받았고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떴습니다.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응답과 증거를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오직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삶입니다. 삶. 내가 어떻게 사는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행함도 없습니다. 반대로 믿음이 있다면 행함이 있습니다. 거룩한 삶, 구별된 삶, 영적인 삶, 성결한 삶, 예배, 말씀, 기도, 전도, 회개의 삶은 우리 믿음의 증거이고 우리의 사명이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인간의 죄성과 마귀의 미혹 때문입니다. 쉽지 않아요. 하지만 가능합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할 수 없는데 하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간구하는 자, 몸부림치는 자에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변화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 한 주도 내 몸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임에 감사하며 늘 기도함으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또 끝까지 요셉과 같이 여인들과 같이 주님 곁을 지키는 생명건 신앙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으심으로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늘 기도함으로 성령님의 인도받게 하옵소서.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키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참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